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. 그림은 물체 에이비씨가 실 피큐로 연결되어 함께 거리 S만큼 이동한 모습을 나타냈다. 이 동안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이 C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의 구분의 칠 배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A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을 칠 이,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을 구 이의 상대값으로 잡아주면 될 거고요. 질량 비율 A와 C에 대해서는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집단 수준에서 움직이는 경우에는 어떤 에너지 변화가 어떤 결과를 일으켰는지 쭉 기술해 주기로 했었고, 지금 C의 potential 에너지가 감소함으로써 C의 운동 에너지를 증가시키는데 실로 끌어당기니까 B의 운동 에너지도 증가가 될 거고 A는 운동 에너지 증가에 potential 에너지 증가까지 있는 거죠. 그래서 C의 potential 에너지 감소량과 나머지 것들의 에너지 증가량의 합이 똑같다. 이렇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과정에서 지금 C의 potential 에너지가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는 늘어나지만 그 과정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손실된다. 그게 구 이라고 나온 겁니다. 그러니까 C의 potential 에너지에서 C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을 빼준 값이 구 이다. 이런 식으로 하나 세울 수 있을 거고요. 그 다음 이게 A의 역학적 에너지를 증가시키는데 운동 증가, 중력 potential 증가니까 이거 더한 값이 칠 이다 써줄 수가 있겠죠. 그럼 결국 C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되면서 그게 A와 B의 역학적 에너지를 증가시켜야 되는데 이 차이만큼 B의 운동 에너지를 증가시킨다, 이, 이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. 지금 A와 C의 질량비가 M에 삼 엠이라고 했을 때 연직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동일한 이동거리에 대해서는 del H가 똑같으니까 질량 비율대로 운동 에너지도 달라지고 중력 potential 에너지도 달라지는 거죠.
그래서 내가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을 E prime이라고 써주면 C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삼 E prime이 될 거고요. 이때 A의 역학적 에너지 증가량은 칠 이니까 A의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을 칠 E 빼기 E prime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같은 논리로 A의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보다 C의 potential 에너지 감소량은 세 배 커야 되는 거니까 이십일 E 빼기 세 배의 E prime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. 앞에서 분석해 놓은 대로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이 구이니까 이십일 E 마이너스 삼 E prime에서 빼기 삼 E prime이니까 마이너스 육 E prime이 구 이와 같다고요. 식 정리해주면 E prime이 두 배의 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E prime 자리에 쭉 대입해주면 요렇게 될 거고요. 어, C potential 에너지도 마찬가지 대입해서 그냥 구해도 되고, 혹은 A의 세 배가 되는 거니까 십오 이다. 혹은 요거 다 더해서 요거랑 같다. 요렇게도 식 세워줄 수 있습니다. 기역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이 E, A의 중력 potential 에너지 증가량은 오 이라고 써놨으니까 오분의 이 배를 했을 때 등식이 되는 게 맞다. 니은 B의 질량은 A와 운동에너지 증가량이 똑같기 때문에 질량이 똑같은 거죠. 그래서 M이다. 맞는 보기. 마지막 디귿. A는 지금 질량이 M짜리, C는 삼 엠짜리이기 때문에 전체 집단에 작용하는 R자 힘의 크기는 이 엠지죠. 이때 전체 집단의 질량이 오 엠이니까 전체 가속도의 크기는 오분의 이 지가 될 겁니다. 그럼 A를 기준으로 아랫방향으로 중력이 엠지인데 가속도는 윗방향으로 오분의 이 지가 있기 때문에 R자 힘은 윗방향으로 오분의 이 엠지가 있어야 돼서 실 P가 당기는 힘의 크기는 오분의 칠 엠지가 되겠죠. B도 마찬가지입니다. 질량이 똑같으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R자 힘이 오분의 이 엠지가 되려면 실 Q가 당기는 힘의 크기는 오분의 구 엠지가 돼야 된다. 그래서 상대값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P는 칠이라고 했을 때 Q는 구가 되는 거죠. 구분의 칠 배이다. 맞는 보기 답 오 번 그대 줄 수 있습니다. 잘 정리해 두시고 또 내일 뵐게요.